한국에 살면서 지켜야 할 기초생활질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중교통을 기다릴 때 줄서기, 쓰레기 함부로 안 버리기, 노약자석 양보하기, 큰 소리로 휴대폰 통화하지 않기, 층간소음 조심하기 등이 있습니다. 최근에 방역수칙 때문에 생긴 대중교통을 이용 시 마스크를 쓰기도 지켜야 할 한시적 기초생활질서입니다. 한국에서는 쓰레기를 분리수거를 하여 버리는데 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쓰레기를 버릴 때는 쓰레기 전용 봉투 구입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물기를 없앤 후 음식물 수거통에 버립니다. 재활용품 분리수거는 종이, 플라스틱, 캔, 유리병으로 구분하여 버리면 됩니다. 대형 쓰레기는 주민센터에서 스티커 구입 후 지정된 장소에 버리면 됩니다. 한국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할 때는 교통카드를 이용하시는 것이 편리합니다. 교통카드는 대중교통 통합환승제도의 거리비례 환승 할인을 적용받기 위해 요금을 전자적으로 지불하는 방법입니다. 대중교통 통합환승제도는 다른 교통수단으로 갈아탈 때 거리비례로 요금을 할인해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돈을 저축하고 빌릴 수 있는 곳은 은행입니다. 은행에서 자신의 은행 계좌를 만들 때 본인이 신분증을 가지고 직접 은행에서 신청해야 하는데 이를 금융실명제라고 합니다. 또한 은행이 망하는 경우 정부가 은행에 예금된 돈을 5천만 원까지 보호해주는데 이를 예금자 보호제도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병원을 갈 때 어느 병원으로 가야 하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 각 병원 진료 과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소아청소년과에서는 18세 미만의 소아 및 청소년 질환을 치료합니다. 산부인과에서는 여성의 질병, 임신, 출산을 치료합니다. 가정의학과에서는 질병의 종류, 연령, 성별 등과 관계없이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안과에서는 눈에 관련한 질병을 치료합니다. 이비인후과에서는 귀, 코, 목에 관련된 질병을 치료합니다. 치과에서는 충치, 치아 교정을 치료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쇼핑하기 위해 갈 수 있는 곳은 여러 곳이 있습니다. 재래시장, 동네 슈퍼마켓, 백화점, 대형마트, 홈쇼핑, 인터넷 쇼핑몰 등이 있습니다. 재래시장은 대체로 물건 값이 싸고 가격도 깎을 수 있는 곳으로 상설시장, 3일마다 생기는 3일장, 5일마다 생기는 5일장이 있습니다. 동네 슈퍼마켓은 집 근처의 작은 편의점으로 과자, 음료 등을 판매합니다. 백화점은 주로 도시에 위치하고 비싼 보석이나 브랜드 제품을 많이 팝니다. 대형마트는 상품 종류가 많으나 보석 등 명품은 없고 가격은 중간 정도입니다. 홈쇼핑은 텔레비전에 광고하는 상품을 보고 주문하는 것입니다. 인터넷 쇼핑몰은 인터넷을 이용해 상품을 주문하면 집으로 배달을 받는 쇼핑 방법입니다. 물건을 산 후에 결제를 하는 방법은 현금, 수표, 신용카드, 체크카드, 상품권 등이 있습니다. 현금은 흔히 우리들이 쓰는 돈을 말합니다.
수표는 10만 원 이상 비교적 큰 금액을 표시하는 증표로 은행이 발행하고 이를 제시했을 때 현금을 지급합니다. 신용카드는 물건을 사고 일정 기한 후에 돈을 지불하는 조건으로 물건을 사는 수단입니다. 보통 한 달 후에 돈을 갚지 않으면 높은 연체료를 은행에 내야 합니다. 체크카드는 결제 시 내 계좌에서 돈이 바로 빠져나가는 것으로 자신의 계좌에 있는 금액 한도 내에서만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 상품권은 상품권에 적혀있는 가격에 상당하는 상품 또는 서비스와 교환할 수 있는 증표입니다. 여러분이 음식물을 살 때는 꼭 물건의 유통기한을 확인하여야 합니다. 유통기한은 제품의 포장지 위에 생산 날짜와 유효기간을 인쇄를 해둔 것입니다. 영수증은 주로 물건을 구입한 때에 돈을 지불했다는 증거로 발급되는 증서입니다. 구매한 물건을 교환이나 환불 시에는 영수증이 필요하므로 영수증은 버리지 마시고 보관하셔야 합니다. 결혼식은 남녀가 부부관계를 맺는 서약식입니다. 결혼을 해서 아기가 태어나고 1년이 지나면 생일잔치를 하는데 이를 돌잔치라고 합니다. 60세 때의 생일은 회갑이라고 하며 70세의 생일은 고희라고 합니다. 죽은 사람에 대해 예를 갖추어 땅에 묻거나 화장하는 것을 장례식이라 합니다. 장례식에 참석해 죽으신 분에게 예를 갖추고 상을 당한 가족을 위로하는 것을 조문이라고 합니다. 제사는 조상이 돌아가신 날을 기리고 위로하여 지내는 의식입니다. 우리나라는 가족 호칭이 복잡한데요. 시험에 나왔던 호칭은 남편의 아버지를 다른 사람에게 소개할 때에는 시아버님이라고 하며 자신이 부를 때는 아버님이라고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남편의 어머님은 시어머님, 어머님이라고 부릅니다.
폭행, 강도, 범죄 사건 사고가 발생한 경우는 경찰서에 신고를 하거나 112로 전화를 걸어 신고합니다. 불이 났을 때나 응급 환자가 생겨 빨리 병원에 데려가야 할 때는 소방서에 신고하거나 119로 전화를 걸어 신고합니다. 편지나 소포를 보낼 때는 우체국에 가서 합니다. 도서관은 서적이나 시청각 자료를 보관하는 곳으로 조용히 공부를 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교육제도에 대해 나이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은 의무교육이 시작되는 초등학교 입학 전에 보낼 수 있는데, 어린이집은 0세에서 5세까지, 그리고 유치원은 3세에서 5세까지 보낼 수 있습니다. 이후 만 6세에 학교에 들어가 초등학교 6년, 중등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대학교 4년을 공부합니다. 이 중에 초등학교 6년과 중등학교 3년에 총 9년은 의무적으로 다녀야 하므로 의무교육기간이라고 합니다.